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요한복음 십삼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섬김의 자세를 본받아 믿음이 죽음에 이르기까지 변치 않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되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 자리까지 섬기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묵상 단어는 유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그리스도의 최후의 만찬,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 일 절부터 십일 절. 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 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삼 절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사 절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오 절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육 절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구 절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십일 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섬김의 본을 보이심. 십이 절부터 이십 절. 십이 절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십삼 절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십사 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십오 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십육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십칠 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십팔 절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팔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십구 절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가룟 유다의 배반 예고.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십이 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이십삼 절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이십사 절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이십오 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이십칠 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십팔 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이십구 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삼십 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아가니 밤이로라. 새로운 계명 주심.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삼십일 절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삼십이 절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삼십삼 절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삼십오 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베드로의 부인 예고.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 삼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삼십칠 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삼십팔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수건을 적셔서 제자들의 발을 닦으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은 우리가 진실하게 섬길 수 있으나 지속적으로 섬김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변함이 없음을 신념, 고집, 아집 등의 단어로 표현합니다. 아집보다는 고집이 좋은 뜻으로 사용합니다. 고집과 아집의 차이는 변함없다는 것에는 같습니다. 부정적인 뜻이 강한 아집은 고집과 다릅니다. 고집은 개인의 신념이나 투철한 관점, 그리고 그것에 대한 지속적인 행위 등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장인들의 외길 인생을 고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집은 자기 중심의 생각에 집착하여서 타인의 의견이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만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념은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강한 사람을 말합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한결같다는 것을 설명함에도 이렇게 다양한 측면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은 한결같음에도 상대방을 고려하고 자신을 희생하며 자기의 핵심 가치에 전혀 흔들림 없는 모습을, 거룩한 한결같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수해야 한결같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순수해야 오래 갑니다. 혼합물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주님은 순결하십니다. 그래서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순수함은 낮아짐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은 우리가 흔히 최후의 만찬 전에 발을 씻기신 세족식입니다. 스승이시요 주님이신 예수께서 친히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겨주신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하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속적으로 겸손함을 유지하며 섬김의 낮아짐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한결같은 믿음을 유지하겠습니다. 둘째, 낮아짐으로 순수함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셋째, 섬김으로 순수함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결같이 변함없는 삶을 살아가되 낮아지고 섬기면서 사랑하는 마음이 변치 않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말에 경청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말에나 생각에 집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끝까지 순수한 신앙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